안녕하세요. 아이들이 어릴 때 많이 만들어 주었던 추억의 분홍소세지. 분홍소세지는 이삼십 년 전 생일이나 잔치상에 꼭 올라오는 음식이었어요. 도시락 반찬으로도 인기 많았던 추억의 음식이랍니다. 지금은 맛있는 햄이나 소세지가 많이 나와서 분홍소세지의 인기가 예전 같지 않지만 저는 가끔 생각나서 분홍소세지 요리를 종종 해먹곤 해요. 분홍소세지를 더 예쁘게 굽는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분홍소세지를 준비합니다. 분홍소세지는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주세요. 가운데 부분을 쿠키 커터를 사용해서 구멍 뚫어주세요. 쿠키 커터가 없다면 물병 뚜껑이나 소주잔 등 집에 있는 도구를 마음껏 사용하면 좋습니다. 양파 반 개를 다져주세요. 팽이버섯 오십 그램을 다져서 준비합니다. 팽이버섯은 넣지 않아도 좋아요. 팽이버섯 대신 당근이나 냉장고에 들어있는 야채들을 사용해 보세요. 고추 두 개를 반 갈라 씨 빼고 다져주세요. 저는 청양고추 한 개와 일반 고추 하나를 넣었는데 매운 거 싫어하시면 안 매운 고추만 사용해도 좋아요. 매콤한 청양고추가 하나 들어가면 분홍소세지 구이가 더 맛있어져요. 파 이십오 그램을 다져주세요. 계란 세 개, 소금 한 꼬집, 설탕 삼분의 일 스푼, 후추 넣어 섞어주세요. 계란에 팽이버섯, 양파, 파, 고추 모두 넣어 섞어줍니다.
기름을 두르고 분홍 소세지를 올려요. 분홍 소세지 사이에 구멍 뚫었잖아요. 계란에 퐁당 넣은 야채들을 숟가락으로 건져 한 수저씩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앞뒤 노릇하게 지글지글 익혀주세요. 약한 불로 구워야 계란이 고정되면서 뒤집었을 때 안에 넣은 야채들이 빠져나오지 않습니다. 쿠키 커터로 찍어낸 가운데 부분 분홍 소세지를 예쁘게 굽는 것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하나는 일반 분홍 소세지 부침을 만들 때처럼 계란에 퐁당 넣어 앞뒤 노릇하게 구워내기. 두 번째 방법은 기름 두른 후라이팬에 분홍 소세지를 올리고 야채 계란물을 부침개처럼 부어주세요. 계란 부침 사이사이 분홍 소세지가 쏙 들어있어서 모양도 예쁘고 맛도 좋아요. 하나하나 뒤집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편하게 분홍 소세지 계란 부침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. 계란이 튀겨지지 않고 부드럽게 익도록 약한 불로 지글지글 부쳐주세요. 계란이 익으면 추억의 분홍 소세지 계란 무침 완성! 오늘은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면 마트에 분홍 소세지를 한 줄 사오는 것 어떨까요? 추억을 얹으면 더 맛있어지는 분홍 소세지 부침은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